조선시대의 기생은 단순히 유흥을 제공하는 역할을 넘어 시대를 대표하는 문화예술의 전달자이자 상류층의 사회적 지위를 상징하는 존재였습니다. 기생은 일 패, 이 패, 삼 패로 등급이 나뉘었으며 이들 각기 다른 등급은 제공하는 서비스와 고객층에 따라 그 비용과 사회적 위상이 크게 달랐습니다. 특히 기생의 첫날밤 비용은 등급과 상대 남성의 사회적 지위에 따라 달라졌으며 이는 당시 사회의 계층 구조와 문화적 가치를 반영하는 중요한 지표로 여겨졌습니다. 일패 기생은 최고 등급에 속하며 주로 왕족이나 고위 관료와 같은 상류층을 상대했습니다. 이들은 시, 춤, 서예, 그림 등 고급 예술적 활동에 능숙하여 조선 사회에서 지적이고 교양 있는 상류층의 문화적 욕구를 충족시켜 주었습니다. 일패 기생은 단순히 유흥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조선 예술을 대표하는 인물로서 예술가이자 지식인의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특히 정철이나 황진이와 같은 시인들이 기생의 재능과 매력에 깊은 영감을 받았다는 기록에서 알 수 있듯 이들의 예술적 재능은 상류층 남성들에게 문화적 교양의 일부로 여겨졌습니다. 일패 기생과의 첫날 밤이 성사될 경우 이는 단순한 유흥의 개념을 넘어 그 남성의 권위와 부를 상징하는 행위가 되었습니다. 일패 기생의 첫날 밤 비용은 조선시대 당시로서는 일반인의 접근이 불가능한 금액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조선 후기에 일반적인 농민의 연간 수입이 약 열량이었던 점을 고려할 때 일패 기생과의 첫날 밤 비용은 백냥에서 수백냥에 이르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현대 물가로 환산할 경우 수천만 원에서 억 단위에 해당하며 이들은 조선 상류층의 예술적 교양과 권위를 과시하는 상징적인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이패 기생은 중간 등급에 속하며 부유한 상인이나 중상류층 계급의 사람들을 주로 상대했습니다. 이들은 여전히 뛰어난 예술적 재능을 지니고 있었으나 일패 기생에 비해 성적 접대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이패 기생은 예술과 유흥을 절충한 형태의 서비스를 제공하며 남성들이 때에 따라 문화적 교양을 경험하거나 성적 유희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패 기생의 첫날 밤 비용은 일패 기생보다 다소 낮았지만 여전히 상당한 비용이 들었습니다. 조선시대 중산층의 경제적 수준을 고려할 때 이패 기생의 첫날 밤 비용은 십냥에서 백냥 정도로 추정되며 현대의 물가로 환산하면 수백만 원에서 천만 원대에 해당합니다. 이는 일반인이 접근하기 어려운 금액이었으며 이패 기생은 예술적 교양을 겸비한 유흥을 통해 조선 중산층의 문화적 욕구를 충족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삼패 기생은 하급 기생으로 주로 매춘을 겸하며 평민이나 중인 계층을 상대했습니다. 이들은 상위 등급의 기생들과 달리 예술적 활동보다는 생계를 위한 성적 서비스를 주로 제공했습니다. 삼패 기생은 일패나 이패 기생과는 달리 공공장소나 장터 근처에서 대중적인 유흥을 제공하며 조선시대 서민층의 유흥을 담당했습니다. 삼패 기생의 비용은 상대적으로 저렴하여 현대 기준으로 수십만 원에서 백만 원대로 추정됩니다. 조선시대 화폐 가치로는 열량에서 서른 냥 정도로 이는 일반 평민이 어느 정도 접근 가능한 금액이었습니다.
삼패 기생의 역할은 평민과 중인 계층에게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으로 유흥을 제공하는 것이었으며 상류층이 누리는 고급 문화를 대중에게 축소된 형태로 제공했습니다. 이들은 대중과 가까이 지내면서 장터, 여관가 등에서 활동하며 조선 후기 서민 문화를 상징하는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패 기생은 사회적으로는 낮은 대우를 받았으며 매춘부와 비슷한 지위로 여겨졌습니다. 조선시대에서 기생과의 첫날밤 비용은 단순히 성적 접대의 대가가 아니라 남성의 사회적 지위와 경제력을 과시하는 상징적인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왕족과 고위 관료와 같은 상류층 남성들은 일패 기생과의 만남을 통해 그들의 권위를 높였고, 이는 곧 예술적 재능과 문화적 교양을 중시하는 조선 상류층의 가치관을 반영한 것이었습니다. 또한 일패 기생의 높은 비용은 기생의 예술적 사회적 위치와 함께 상류층 남성들의 위상을 드러내기 위한 수단으로 여겨졌습니다. 반면 평민이나 중인 계층은 삼패 기생을 통해 비교적 적은 비용으로 대중적인 유흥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기생 등급별 역할 차이는 조선 사회의 계층 구조와 경제적 격차를 반영하며 유흥 문화가 계층 간의 뚜렷한 차별화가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조선 시대 기생의 첫날밤 비용은 기생의 등급과 상대 남성의 사회적 지위에 따라 크게 달랐습니다. 일패와 이패 기생은 상류층 남성들에게 고급 예술과 유흥을 제공하며 상당히 높은 비용을 요구했고, 삼패 기생은 평민들을 위한 대중적인 유흥을 제공했습니다. 이러한 가격 차이는 당시 조선 사회의 계층 구조와 문화적 특성을 잘 반영하며 기생이 단순한 유흥을 넘어 권위와 교양을 상징하는 존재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줍니다.